말씀이죠. 솔로몬이 지혜의 왕이었는데 솔로몬은 젊어서 이 Song of Songs, 사랑의 노래 아가서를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그리고 나이가 더 중년이 되었을 때는 이 잠언서 말씀을 이렇게 기록을 남겼고요. 또 나이가 들었을 때에는 그가 인생의 지혜를 받으면서 전도서를 남기면서 마지막 장에 특별히 그러므로 내가 깨달았는데 그것은 여호와를 경외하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잘 준행하는 것, 이것이 인생의 최고의 복이구나 그래서 깨달았다고 우리에게 지혜를 전해주는데요. 오늘 욥기 성경은 그런 의미에서 욥의 깊은 그런 고난을 통해서 얻어진 그런 신령한 지혜, 위로부터 오는 지혜, 땅에서 나는 지혜도 있죠. 육적이고 세상적이고 정욕적이고 마귀적인 그런 지혜. 어느 학교를 나왔느냐가 문제가 아니죠. 그런 이 땅에 속한 그런 지혜도 있지만 하늘로부터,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성결하고 양순하고 평강이 넘치는 하나님 주시는 지혜, 그런 지혜를 오늘 욥기 성경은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욥은 우스 사람인데요. 우스는 많은 성경학자들의 견해에 의하면 예루살렘 조금 아래쪽에 있는 그 에돔 그 지역에 해당할 것이다. 이렇게 이제 추측들을 일반적으로 하게 되어집니다. 이 에돔 땅은 그 아브라함의 손주였던 이삭의 아들이었던 쌍둥이 형 에서가 후에 정착지로 삼았던 그런 곳입니다. 그 땅이 온통 붉기 때문에 붉다라는 이름에 에돔이라는 이름을 기록하였으며, 그리고 이 고대에도 이미 약대상들, 이 장사 비즈니스 하는 분들이 이집트와 저 중근동과 모든 이런 온 땅을 이렇게 비즈니스를 했기 때문에 에돔 땅은 그 중요한 그 왕의 길목에 있으면서 이 길로 가야 안전하고 이 길에서 물을 얻을 수 있고 쉬어갈 수도 있어서 비교적 부를 빨리 이렇게 에서가 큰 어려움 없이, 야곱은 정말 슬프고 힘든 인생을 살아가면서 그가 후에 왕 앞에 서서 왕이여 내 나이가 130살이 돌아보니까 수고와 슬픔의 날들을 살았습니다. 내 인생에 험악했나이다 이런 고백을 했지만 하나님의 사람은 항상 그렇잖아요. 에서는 비교적 쉽게 별로 어려움 없이 이렇게 그 웰스 부를 얻었던 그런 사람이고요. 후에 이 에돔 땅 출신으로서 예수님 태어나기 전에 그 가나안 이 팔레스타인의 왕위를 분봉왕, 그러니까 로마 황제에게 돈을 많이 갖다 주고 왕을 산 왕으로 임명을 받은 이 헤롯이 나올 만큼 에돔 땅에서 왕 헤롯이 빨리 부를 얻어서 분봉왕의 자리를 잡은. 그러나 이 에돔은 불신앙의 땅이고 하나님 멀리 떠난 곳에서 여러분 이 욥이 어떻게 보면 외로운 사람이지만 누구보다 하나님을 경건하게 섬기고 하나님께 인정함을 받는 하나님의 사람, 의로운 사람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인생은 고난을 위해서 났다. 불티고 빌티가 일어나는 것처럼 인생의 고난을 위해서 우리 평생이 사실은 고통과 고난이 이렇게 이제 격없이 다가오고 있지만 많은 고난의 원인이 있지만 욥은 전혀 그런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과 다른 그런 고난을 그가 얻게 됩니다. 욥 그러면 고난의 대명사적인 그런 인물로 성경 말씀도 기록합니다. 후에 제임스 야고보 사도도 우리가 욥의 고난과 오래 참음을 들었다, 보았다. 그리고 결말을 우리가 보았다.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하십시다. 고난과 오래 참음의 본. 할렐루야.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일꾼들은 오래 참습니다. 아멘이시죠? 네. 사도된 표, 그러니까 하나님께로부터 보냄을 받았다. 하나님의 일꾼이다. 하나님의 표가 뭐냐면 두 가지인데, 하나님은 표적을 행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이 그 말에 그 일에 어떤 따라다니면서 하나님이 하시는 그런 일. 할렐루야. 같이 하십시다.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하나님의 종들이 가는 곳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sign and wonders들을 나타내셨는데, 다른 한 가지 사도의 표가 바로 오래 참음. 하나님의 종들은 하나님의 일꾼은 오래 참습니다. 할렐루야. 왜냐하면 그 결말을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에 오래 참아서 생명을 구원하고 영혼을 구원하는 믿음에 이르게 되어 가지는 것입니다. 욥의 고난은요, 마치 쓰나미와 같은 그런 고난이었어요. 짧은 시간 안에 그냥 온통 이렇게 고통을 당하는, 하나님은 감당할 만한 사람에게 그런 시험을 주시고, 욥이 그런 감당할 만한 어떤 그런, 아브라함도 마찬가지고요. 평범한 어민들에게는 하나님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또 시험당할 쯤에는 피할 길을 열으신다. 할렐루야. 그래서 욥에게 이런 욥의 사단의 참소 앞에 하나님, 욥이 왜 하나님을 경외한 줄 아세요? 하나님의 그 울타리로 두르셨기 때문에, 이건 사단의 말이지만 옳은 말이에요. 하나님의 보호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커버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복되게 살아나가는. 아무튼 재물을, 자녀들을, 건강을 특별히, 그리고 인간관계를, 그의 아내와 그의 친구들과의 모든 소중한 것들을 한순간에 잃어버린 욥에 관한 말씀이, 욥과 그 회복에 관한 말씀. 그런데 그 고난 뒤에 회복에 관한 말씀이 오늘 욥에게 있는 하나님 말씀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은 욥을 회복시키셨습니다. 이제 오늘 우리가 29장을 보았지만 마지막 장인 42장에서는 보면 하나님이 욥을 회복시키세요. 같이 하십시다. 회복시키신 하나님. 욥을 회복시키신 하나님. 아멘. 이 회복이라는 단어는 성경의 main theme이에요. 성경의 주제가 회복이에요. 우리를 회복시키시는, 회복이라는 것은 뭔가를 잊어버렸다는 것이고 망가졌다는 말인데, 그것을 예수님 안에서 다시 회복시켜가니까 구원의 가장 가까운 단어가 회복입니다. 주님은 우리를 회복하시기 위해서 오신 Redeemer, 구속자였어요. 회복자였어요. 우리를 값을 지불하고 회복시켜주시는 주님에 관한 말씀이 오늘 우리뿐만 아니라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같이 하십시다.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아멘, 아멘. 네.
한국교회가 복을 받아서 많은 귀한 하나님의 일꾼들을 배출하고 특별히 대학생 선교를 하는 Campus Crusade for Christ CCC의 한국 총재였던 김준곤 목사님, 저 전라남도 성지방 출신이시지만 어떤 한 여전사님이 오셔서 그렇게 복음으로 아이들을 길렀는데 후에 거기서 아주 걸쭉한 그런 하나님의 종들이, 인물들이 이렇게 시골에서 이렇게 나오는데 이 목사님이 요한계시록을 보다가 어느 날 그분이 뭔가를 계속 고민하고 있었는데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하는 말씀을 듣는 순간에 마치 일러스트레이션, 조명처럼 그 마음이 깨달았다는 말씀. 하나님은 만물까지도 회복시키시는, 그리고 오늘도 지금도 장래에도 우리를 회복시켜 가시는 그런 하나님이세요. 할렐루야.
아멘.
창세기 1장에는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을 때에, 그러니까 뭔가 망가진 거예요. 하나님의 창조가 망가진 그 창조에 땅이 혼돈하고 formless, 공허하며 empty, 항상 외롭고 공허하고, 또 흑암의 어둠에 다크니스, 아주 캄캄한 어둠이 이렇게 자리 잡고 있을 그때에 하나님은 친히 수면에 운행하시면서 빛이 있으라. 그러니까 이 망가진 세상을 만물을 회복시켜 가시는 하나님. 그리고 망가진 우리를 이 사단의 어떤 그 계략에 의해서 망가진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이 오셔서 고엘 회복시키시는 분, 다시 우리를 찾게 하시는 분, 정말 사람답게 살게 하시는 분. 할렐루야. 사람답게, 하나님이 지은 사람답게 이 인생을 살게 하시는 그 예수님 우리에게 보여주세요. 그리고 주님은 이 일을 위해서 값을 지불하셨어요. 값을 지불하시고 우리를 사셔서 하나님께 드리시고 그리고 우리를 일꾼 삼으셨습니다. 우리를 사셔서 자유를 주시고 그리고 그 자유를 반납하는 주님, 저는 이 자유를 가지고 섬기는 종으로, 청지기로 이렇게 살아가겠습니다. 생각해보면 정말 우리가 가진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모태에서 적신으로 나와서 정말 내 것은 없어요. 적신으로 돌아갑니다 라는 말씀이 진리예요. 진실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내 것처럼 살지 않고 주인의 것을 가지고 시간과 물질과 내 삶을 살아가는 고백을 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하나님은 본래 플러스 알파로 욥을 회복시키는데 보니까 욥의 본래 모습보다 더 풍성한 것으로 하나님을 회복시키시는 모습이 보게 되어집니다. 이렇게 42장은 결론의 말씀인데요. 오늘 우리가 이제 중간 말씀을 보고 있지만 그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그의 망가진 것을 다 이렇게 회복시켜 주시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의 친구들과의 관계도 하나님이 회복을 시키세요. 엘리바스와 빌닷과 소발이라는 이런 친구들. 사실 이제 그 시대에 보면 그 자기 마을에 왕 같은 그런 사람들입니다. 친구들이죠. 이들이 욥을 위로하러 왔다가 친구는 끝까지 위로가 되는 것이 친구죠. 우리 주님이 참 좋은 예수님께서 우리의 구주이시고 우리의 죄짐 맡는 어찌 좋은 친구인지 끝까지 친구인지. 근데 그렇게 왔다가 욥의 마음에 재난을 가중시키는 위로자, 위로하러 왔는데 재난을 주는 위로자 모습이 되어지지만 왜 하나님께서 회복시킬 때 보니까 이 친구들 관계도 하나님이 다 회복시켜 주세요. 하나님께서 무너졌던 관계들을 회복시켜 주십니다. 그의 가족과 친지들도 하나님께서 관계도 회복시켜 주세요. 여러분, 사람이 가난하고 병들고 힘들어지면요, 쫓아가면서 불러도 친구가 다 알아버립니다. 그렇죠? 내가 너무 어려울 때는 아무개 전화를 해도 아, 그래서 나 바쁘네 하고 끊어버리죠. 그렇죠? 하나님이 가족과 친지들의 관계도 하나님께서 회복을 시켜주세요. 할렐루야.
아멘.
그의 사랑하는 아내와의 관계도 하나님께서 회복을 시키세요. 후에 이제 이 세상을 떠난 자녀들을 대신해서 하나님 10가지 복을 주셨는데 뭐 새로 맞이한 아내니까. 근데 저는 그 부인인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그렇게 해야 회복이 맞을 것 같아요. 회복돼서 얼마나 힘들었으면 남편 보고 하나님이 없다 그러고 그냥 죽으세요. 그렇게 얼마나 어려우면 그렇게 했겠어요. 하나님이 모든 것을 회복시키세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소망하면 하나님이 그렇게 소중한 귀한 관계들 회복시켜주는 은혜를 주시면 분명히 소망을 가지고 여러분 그 기쁨과 은혜와 축복이 넘쳐나게 되시기를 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을 합니다.
아멘.
욥이 잃어버린 많은 것들, 그의 물질도 하나님이 회복시켜주시는데요. 회복시킬 때 보니까 양이 14,000마리, 이게 굉장한 그 양의 수입니다. 낙타가 6,000이고 소와 나귀들 말이 1,000씩 되는, 그리고 이렇게 이제 글로 와서 그렇지만요, 이게 아주 엄청난 그런 수백억 대의 재산가 되는 그런 이제 부분이 하나님 하셨습니다. 회복시켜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어떤 분이 내가 예수 믿기 전에는 물질의 욕심이 별로 없었거든요. 그런데 예수 믿고 나서 자기가 물질의 욕심이 생겼어요. 그게 맞는 말이에요. 왜냐하면 써야 될 때가 얼마나 많아요. 구제해야죠. 선교해야죠. 주일해야죠. 하나님이 그 가진 것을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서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로 가는데 나는 길이고, 근데 그 길 끝에 우리 주님이 기다리세요. 할렐루야. 길이면서 길에서 만나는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물질 넘어서 여러분, 이어서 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회복과 복과 은혜를 더해주십니다. 지난 주간은 특별히 명절, 중추 명절이 있었던 주간입니다. 여러분 가정과 가문의 후건에 번성케 되는 은혜를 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3, 4배에서 1000배까지 복을 내려주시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뿐만 아니라 욥은 하나님께서 건강의 복을 그렇게 주십니다. 마지막 장 42장을 나중에 이제 이렇게 보시면 140년을 더 살아요. 욥이 이 고난을 당할 때 대략 50대에서 한 50살에서 60살 정도였을 것이다. 그의 친구들은 60살에서 한 70살 정도 됐을 것이다. 이렇게 성경학자들이 추측을 하는데요. 이 고난 뒤에 욥이 얼마큼 더 사냐면 140년을 더 살아요. 하나님이 그 후반부 인생에, 그 노년에, 그 남은 생에 더 큰 복을 주셨어요. 같이 하십시다. 노년에 복을 주시니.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청년의 때, 장년과 중년의 때를 우리가 지나고 있는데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 은총이 더 풍성케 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욥기 성경은요, 서사시 같은 성경이에요. 보면 아, 여기가 1막이구나, 여기가 제3막이구나, 여기가 이제 4막이 시작되는구나, 이런 느낌들을 우리가 이제 받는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제 삶에, 제 목회에 이제 4막, 3막을 이렇게 써내려가 한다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과 함께, 우리 교회와 함께 여러분 복되게 이야기가 써내려가는, 겸손하게 주님과 함께 성령님과 함께 아름다운 이야기, 복되게 능력 있게 써내려가는 그런 하나님의 은총을 소망하고 그렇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저는 혼자 이렇게 좀 정신 나간 저런 저 모습, 5년 뒤, 10년 뒤의 모습이 얼마나 아름다울까. 우리 교회의 5년 뒤, 10년 뒤가 얼마나 멋있을까. 할렐루야. 나는 지금도 이렇게 멋있는데 5년 뒤 나는 얼마나 멋있는 목사가 될까. 할렐루야. 여러분의 갑절로 하나님께서 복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사실 29장의 본문인데 오늘 29장 말씀이 이제 결론을 맺습니다. 근데 이런 하나님의 회복 뒤에 사실 욥이 하나님한테 하나님 그렇게 저를 회복해 주세요, 이런 기도를 한 적은 없었어요. 하나님이 하신 일이에요. 할렐루야. 하나님이 하신 일이에요. 그런데 욥의 회복을 위한 기도가 오늘 29장에 반짝하고 이렇게 드러나 있어요. 욥의 그 어떤 3막 정도에서 욥이 하나님께 하는 그런 기도가 나와 있는데 이렇게 말씀이 그런 말씀이에요. 어떤 기도를 하냐면, 하나님, 나는 지난 세월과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시던 때가 다시 오기를 원합니다. 이 기도예요. 다시 오기를 원합니다. 지난 세월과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시던 그 때가 내게 다시 오기를 원합니다. 그냥 기원이죠. 하나님 앞에 원하는 그런 말씀이에요. 여기 보면 하나님이 보호하시던 때라는 말은 생각합니다. Watch, 그러니까 protect 한다는 하나님의 보호, 그렇잖아요. 사실 우리가 지낼 보면 아, 그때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있었구나. 하나님이 걷어가면 정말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정말 하나님이 걷어가시면 일순간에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보호하심, 믿는 자들을 보호하시고 함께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protect라는 의미도 있지만 킹제임스 버전에 보면 preserved, 마치 꽃봉오리가 꽃이 활짝 피어난 것처럼 그런 때가 내가 다시 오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기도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들도 하나님 앞에서 정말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겼던 그 첫사랑, 처음 사랑 같았던 그런 신앙의 은혜가 활짝 피어난 때가 있었어요. 여러분, 무엇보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마음의 소원을 가질 때 항상 하나님, 그런 처음 사랑 같았던 우리가 어디선가 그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다면 생각하고, 사람은 생각할 수 있는 힘을 하나님이 주셨는데 데카르트의 말처럼 나는 생각한다, 그러므로 존재한다. 파스칼은 인간은 생각하는 갈대다. 그래서 인간은 우주보다 위대한 것이다. 생각하는데 생각해서 하나님이 깨닫게 하시면 그것을 깨닫고 처음 사랑을 회복해라. 예레미야에게 하나님께서 너의 소년 때의 우위와 내 청년 때의 사랑 연애를 내가 추억하노라. 하나님이 그 백성을 보시고 광야에서 너무너무 좋으셨던 때를 추억하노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이 기억하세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말 처음 사랑처럼 순수하고 소년 때의 우정처럼 청년 때 연애하던 사랑하던 때처럼 순수했던 아름다운 사랑들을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세요. 여러분, 그 마음이 무엇보다도 충만케 하시기를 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욥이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내가 생각하노라, 내가 그 지난 세월들을 추억하노라. 그랬더니 그때는 어떤 은혜가 있었냐면, 그렇게 좋을 때는 어떤 은혜가 있었냐면 2절에 보면 그때에는 그의 등불이 내 머리에 비쳤고 내가 그의 빛을 힘입어 같이 하십시다. 암흑에서도 걸어 다녔느니라. 예, 내가 하나님과 너무너무 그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을 때 그만 생각해. 그때는 등불이 내 머리에, 내 지각에, 내 지성에, 내 삶 가운데 빛이 항상 은혜가 있어서 세상이 이렇게 험하고 어둡지만 에돔 지역 같은 그런 불신앙에 있는 내가 흑암을 다녔습니다. 거친 거. 여러분, 우리가 은혜 받으면 정말 전갈과 독을 밟으며 무슨 독을 마셔도 해받지 않고 할렐루야. 예, 병든 자에게 손을 얹으면 나고요. 승리하는 그런 역사가 나타나게 되어지는데 하나님 그런 은혜가 있었습니다 라고 그랬어요. 여호와의 등불이 내 머리에 내 등불이 비쳤던 내가 기억합니다. 여러분, 어린 사무엘이 하나님 앞에 드려졌습니다. 한나가 그 어머니가 아이가 없어서 남편의 사랑도 많고 남편의 선물도 많고 환경적으로는 부족함이 없지만 자식이 없어서 너무 인생이 슬프고 그리고 괴로워서 여호와 앞에 하나님 앞에 가서 울면서 자기 하소연을, 자기 형편을 아뢰다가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도 사사시대를 바라보시면서 제사가 멸시받고 예배가 무시당하고 또 하나님 성전에서 행해지는 많은 인본주의적인 그런 것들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답답하신 그 마음, 한나가 자기 형편을 아래로 갔다가 하나님이 이 시대를, 우리를 이 시대를 사는 우리의 모습을 바라보시는 그 아픔을 한나가 알게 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소원을 했는데 하나님 제게 아들을 주세요. 주시면 하나님께 드려서 제사장으로 드릴게요. 하나님께 바르게 제사하는 제사. 나는 내 말을 멸시하는 자를 내가 멸시한다. 멸시. 하나님 말씀을 존중하는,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하고. 다시 하십시다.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할렐루야. 하나님 그런 시대를 열겠어요. 그렇게 하겠어요. 그래서 사무엘이 하나님 앞에 마침내 드려집니다. 여러분, 하나님 우리를 이 땅에 두셨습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모두가 하나님께 드려지는 주의 일꾼들 되시기를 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옛날 이야기에 어느 왕이 어느 마을에 어린아이들을 너무너무 무시하는 그런 마을이 있었답니다. 어린아이를 업신여기고 무시하는 그런 마을. 근데 그 왕이 그 소문을 듣고 그 마을을 찾아갔어요. 온 동네 사람들이 다 나와서 왕이 무슨 말을 하셨을 때 왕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사실 이 마을에는 내 아이가 하나가 있다. 내가 몰래 내 아이 하나를 여기다 감춰놓았다. 그렇게 말하고 가셨어요. 그 말을 듣고 동네 어른들이 비상이 걸렸어요. 야, 큰일 났다. 우리가 아이들을 무시하고 업신여기고 살았는데 그날부터 어린아이들을 위해서 여러분 도서관을 만들고 어린아이를 보면 어떤 아이가 왕의 아이인지 모르니까 정성스럽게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오랜 시간이 지난 다음에 왕이 오셨어요. 어느 아이가 왕의 아이십니까? 왕 대답하시기를 이 안에 있는 모든 아이들이 다 우리 아이들이라네 그랬어요. 하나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이 땅에 심어 놓으셨어요. 왕의 제사장으로, 왕 같은 제사장으로, 하나님의 택한 백성으로, 하나님의 일꾼들로, 주의 종들로 심어 놓으셨어요. 여러분, 그 사명을 다 감당하게 되는 놀라운 은혜와 사랑이 함께하게 되실 줄로 믿습니다. 어린 사무엘이 가물가물 꺼져가는 여호와의 등불을 켜서 그 등불을 온 땅에 비치게 해서 미스바의 영적 부흥이 임하게 해서 다윗의 시대를 열었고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속의 은혜, 회복의 은혜를 통해서 우리 온 영과 혼과 몸이 구속되어서 구원받아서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흠없이 보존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품 안에 우리가 있는 것을 믿습니다. 흑암을 내가 달려갔습니다. 여러분, 날마다 날마다 은혜의 수유를 농경시대 60년, 70년대 교회 생활은 봄에 부흥회 하고 가을에 부흥회 하면 그냥 그 은혜로 넘어갔는데 지금은 시대가 그렇지가 않아요. 주의 인자는 끝이 없고 주의 자비는 무궁하며 아침마다 새롭고 늘 새로우니 주의 성실이 크심이로다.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 앞에서 은혜 생활을 함으로 말미암아 흑암도 문제도 넘어갈 수 있는 그런 복된 은혜가 함께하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요. 이런 날이 욥의 가면서 내가 한번 생각해볼 때 그때 내가 정말 원기가 왕성하였었다라고 고백했어요. 하나님의 은혜가 있을 때 그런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하신 그런 은혜입니다. 많은 목사님들께서, 연세 드신 목사님께서 영역, 지력, 정말 목회자들은 눈이 짓무를 만큼 그렇게 책을 많이 보아야 하는데, 그리고 무릎 꿇어서, 그러니까 골방에서 기도방에서 무릎 꿇어서 많이 기도해서 영역을 기르고, 글방 책방에서 책을 많이 보아서 하나님의 진리로 서기관처럼 옛것과 새것을 그냥 꺼낼 수 있도록 이렇게 진리로 충만해야 되고, 세상의 일에서 지식을 구해야 한다. 하나님 백성들이, 불신자들이 우리에게 있는 예수 믿는 소망에 관해서 물을 때 꺼낼 수 있는 그런 은혜로 충만해야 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체력을 잃으면 영력, 지력 다 쓸모없는 것이다. 그렇게 말을 해요. 건강이 잃으면 그렇다는 말씀인데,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때에 급속한 치유의 역사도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원기왕성 젊었을 때와 같은 그런 은혜와 축복이 평생에 함께하게 되시기를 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갈렙처럼 모세처럼 주 앞에 부름받는 그날까지 우리 몸이 주 앞에 쓰임받을 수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욥은 또 이제 결론의 말씀으로요. 오늘 29장 12절 말씀부터 우리 15절, 16절 말씀까지를 읽으시고 이 말씀을 마치도록 하십시다. 욥의 이 지난날에 대한 회고는 하나님 그런 날이 다시 돌아오기를 바랍니다 라는 희망입니다. 그의 기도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런 기도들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29장 12절 말씀 같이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는 부르짖는 빈민과 도와줄 자 없는 고아를 내가 건졌음이라. 망하게 된 자도 나를 위하여 복을 빌었으며 과부의 마음이 나로 말미암아 기뻐 노래하였느니라. 내가 그를 옷으로 삼아 입었으며 나의 종이는 겉옷과 모자 같았느니라. 나는 맹인의 눈도 되고 다리 저는 사람의 발도 되고 빈궁한 자의 아버지도 되며 내가 모든 사람의 송사를 돌아봐 주었으며. 하나님, 제 삶을 돌아보니 그런 때가 있었습니다. 내가 맹인의 눈도 되고 다리 저는 자의 발처럼도 되어주고 고아와 과부의 억울함과 가난함을 내가 돌보아주고 그런 복된 시절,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를 세웠던 그런 시절이 있었는데 하나님 그런 날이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복 주시면, 하나님이 은혜 주시면 우리도 이런 은혜, 복의 통로가 되는 은혜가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욥의 회복은 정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그런 마음이며 하나님이 지금도 하시는 그런 일이에요. 절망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고 뒤로 물러가지 말고 하나님의 회복에 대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이 구속의 은혜를 가슴에 품고 귀하게 크게 하나님을 섬기는 복된 주의 종들 되시기를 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